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오늘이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인데 실험을 하기 위해서 지금 날씨는 이제 그렇게 엄청 춥진 않은데 이 세 가지를 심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시금치 모종하고 장열 대파하고 장기 저장 양파하고 한 판씩 가져와 가지고 지금 이제 고추 고랑을 한 고랑 치우고 이제 마늘 전용 비닐로 구멍 뚫린 거를 이제 멀칭을 하고서 여기다가 이제 시금치 다섯 줄을 심고, 여기다가 이제 장열 대파를 세 줄 심고, 여기다 장기 저장 양파 카타마루를 여기다 이제 세 줄을 심었습니다. 그리고 한 칸을 띄고 여기서부터는 다시 이제 시금치 심고 또 장열 대파 심고 이제 양파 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 뒤까지는 이 남은 거를 이제 다 심고, 이제 모자르면 이제 뭐 시금치 모종을 더 갖다 심든지 뭘 하나 더 갖다 심고 저기까지 이제 맞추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한 칸을 떼었으니까 이제 부직포를 이제 내리래도 이제 덮어주고, 여기는 이제 덮지를 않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세 가지 심은 걸 안 덮었을 때 이제 하얀 부직포 덮은 거하고 안 덮은 거하고 이제 겨울에 이제 겨울을 나면서 동해 피해를 어떻게 받는지 한번 제가 영상을 겨울에도 찍고 봄에 이제 해동되면서 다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덮은 거하고 안 덮은 거하고 얼마쯤 차이가 나는지 요 세 가지를 이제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요 위쪽에는 이제 작년보다는 마늘을 덜 심었는데 이제 한정 육종 마늘하고 홍산 마늘하고 요 위에는 이제 시금치 모종을 한, 한 판 심었고 한, 한두 싱이 심었고 좁은 거. 그래 요 위에는 이제 장기 저장 양파를 조금 심고 이제 코끼리 마늘을 이제 조금 이제 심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저 저 아래도 또 이제 이게 많이 심어놨는데 여기는 이제 실험을 하기 위해서 먼저 심은 거를 그냥 가운데다 해놓으니까 그것만 남길 수가 없고 그래서 다 덮어서 지금 날씨는 춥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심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시금치 모종이나 장열 대파나 양파 모종이나 이런 정도 추위에서는 뭐 충분히 이겨내는 거고, 여기는 이제 천안 지방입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남부 지방이나 아니면 하우스나 아니면 저희 마냥 이렇게 심고 이제 물 주고 그냥 부직포로 바로 덮어 놓으면 봄에 심는 것보다는 지금 심는 게 훨씬 더 이 저, 저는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. 물론 이제 봄에도 양파 묘종을 저희가 팔 테지만 이제 봄에 심으셔도 되지만 아무래도 가을에 심는 것이 이제 더 낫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날씨는 추운데 예, 그래도 이 시금치 모종하고 장열 대파하고 장기 저장 양파를 예, 시, 예, 심어서 한번 부직포 덮은 거 안 덮, 안 덮은 거 한번 실험을 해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혹시라도 오늘도 시금치 모종하고 이제 호박즙 내린 거하고 그 다음에 예, 양파 몇 판하고 이제 택배 포장을 하고 왔는데, 필요하시면 네이버나 성호육묘장 검색하셔서 예, 장열 대파라든지 아니면 시금치 모종, 양파 모종 필요하시면 예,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심고서 물 주고 덮으시, 부직포 꼭 덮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하우스 있으신 분들은 장열 대파 같은 거 하우스에다 심으면 예, 겨울에 아무래도 노지 심은 것보다는 더 크면서 이제 삼월 말 사월 달부터 이제 장열 대파를 출하하실 수가 있으니까, 예, 하우스가 있으시면 예, 전화를 하시던지 예, 심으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